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주대학교 의과대학 치과학교실 치과보철과의 이유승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 아주굿닥터에서는 보철치료를 하면 비용에 대한 걱정이 먼저 앞서는 분들을 위해 보철치료의 보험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우선 보철치료 보험 적용 대상이 어떻게 되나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을 기준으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임플란트는 평생 두 개, 틀니는 상악, 하악 각각 칠 년에 한 번씩 보험제도를 통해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보험 적용 대상의 공통 조건을 말씀해 주셨는데 틀니와 임플란트 보험 적용 대상이 각각 어떻게 다른가요?
치아가 하나도 없는 완전 무치악인 경우에는 임플란트는 보험 적용이 안 되고요. 완전 틀니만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치아를 일부분 상실한 경우에는 임플란트 또는 부분 틀니를 보험 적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틀니나 임플란트는 보험 적용의 개수 제한이 없나요?
임플란트는 현재 기준으로 평생 두 개까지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임플란트 시술 시에 같이 동반되는 골이식술에 대해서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틀니의 경우에는 칠 년에 한 번씩 재제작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치아를 일부분 상실해서 부분 틀니를 보험 적용으로 제작을 했을 때 칠 년 안에 완전 무치악 상태가 된다 하더라도 그때는 완전 틀니를 보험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틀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도 수리나 조정에 대해서는 연간 정해진 횟수 내에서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충치 등 치아 결손이 심해 틀니 임플란트를 동시에 진행할 땐 동시에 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보험 임플란트와 보험 부분 틀니를 동시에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요즘에는 임플란트 보험이 두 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의 임플란트를 심고 임플란트 크라운을 이용해서 유지를 얻는 임플란트 유지 부분 틀니를 많이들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유지 틀니 중에서 임플란트 크라운을 이용한 고리형 부분 틀니는 보험 적용이 가능하지만 자석이나 attachment 같은 유지 장치를 이용한 경우에는 보험 적용이 어렵습니다.
보험이 적용되었을 때 비용은 얼마나 차이가 나나요?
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현재의 자기 부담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제 전체 비용 자체가 치과마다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치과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고 비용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초 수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담률이 더욱더 낮아지기 때문에 혜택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보철치료 건강보험이 개정되었다고 하는데 크게 어떤 점이 개정되었나요?
네, 우선 올해부터 완전히 달라진 점은 기존에는 임플란트 보철물로 피에프엠이라는 비귀금속 위에 도재를 얹은 재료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르코니아라는 심미적인 보철물을 제작을 할 수 있게 되어서요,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는 아직은 완전 무치악 환자분들에게는 보험 임플란트 혜택을 드리고 있지 않지만 저희 보철학회와 치협에서 열심히 보험 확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철치료 보험 비용은 한 번에 납부해야 하나요?
어, 틀니 치료는 한 번에 끝나는 치료가 아니고요. 묶음 진료로 진행이 됩니다. 부분 틀니는 육 회, 그리고 완전 틀니는 오 회에 나누어 내원을 하게 되고 비용도 마찬가지로 여섯 번, 다섯 번으로 나눠서 지불을 하게 됩니다. 임플란트의 경우에도 임플란트 진단, 수술, 그리고 보철 삼 단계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비용도 각 단계에 맞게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보철치료를 앞두고 걱정하시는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예전에 그런 말이 있죠. 호미로 막을 것을 가리로 막는다. 혹시라도 비용이나 아니면 절차 때문에 부담이 돼서 치과 방문을 꺼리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가서 치료를 하시면 아주 간단하지만 나중에 치료를 하시게 되면 치료 방법이 더욱더 복잡해집니다. 더 늦기 전에 치과에 방문하셔서 우리 치과 전문의와 그리고 선생님들과 상담을 받으시고 혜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